뭐 배고프시거나 그럴 때 좀 든든할 수 있게 매콤 호떡이라고 있고요. 흔히 생각하시는 떡볶이 국물 정도? 인절미 호떡은 저희가 꿀호떡 베이스에 콩가루 맛 나면서 달고 짜고 그 비율이 좋아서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피자 호떡이랑 크림치즈 호떡 있고요. 말 그대로 피자 호떡은 피자 속이, 크림치즈 호떡은 크림치즈가 듬뿍 들어가 있는 게 저희 여름에 판매 잘 되는 아이스크림 호떡. 꿀호떡이랑 아이스크림이랑 조화가 좋아갖고 여름에 저희가 컵에 같이 섞어드리는데 반응 아주 좋고 많이들 드시고 있습니다.
맛있는 호떡을 만들기 위해 알맞은 반죽과 싱싱한 재료는 필수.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만드니 호떡 맛은 최고를 자랑한다고.
그냥 장사가 해보고 싶어갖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음식이 뭘까. 그리고 장사의 경험이 없다 보니까는 장사하면 무조건 망한다는 생각했었어요. 예, 그래서 내가 망했을 때, 장사에 실패했을 때 그래도 큰 타격 안 입고 다른 일 할 수 있게끔 소자본 창업이 뭐가 가능할까. 그래서 호떡으로 결정을 짓고.
예, 야채, 예, 야채 호떡이요.
노릇노릇 잘 구워진 호떡을 받는 손님들의 입가에 미소가 절로 피어난다.
굉장히 고소하고요. 오늘같이 추운 날에 호떡이 딱인 것 같아요.
호떡 종류에 맞춰 소스 바르기는 필수. 먹음직스러운 호떡들, 오, 그 맛은 어떤가요?
음, 입에서 살살 녹고 달달하고 입에 아주 겨울하면 보통 이제 호떡 많이 생각들을 많이 하잖아요.
예.
겨울 음식 같은 겨울 간식.
예.
네.
호떡은 옛날부터 있던 거라 맛이 다양하게 요즘에 많이 나오고 그래서 더 좋죠 뭐 옛날보다.
또 다른 겨울철 별난 음식을 찾아온 서울시 마포구. 사람들 입맛 사로잡은 이곳의 음식은?
추운 날 하면 오뎅이죠.
오뎅이죠. 왜요? 쓸쓸해서 따뜻해지니까.
따뜻해지니까. 추운 겨울 꽁꽁한 몸 사르르르 녹여주는 겨울철 대표 음식 어묵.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음식.
아, 지금 딱 겨울에 생각나는 이렇게 추운 날? 음.
오뎅 술 먹고 많이 먹습니다. 왜요? 국, 국물이 있으니까.
국물 있으니까.
국물이 좀 약간 매콤한데 좀 깊은 맛이 있어요. 종류가 많아서 골라 먹는 재미가 많죠.
이곳에 겨울철 별미는 따로 있다는데 도대체 어떤 음식이죠?
오뎅 오뎅 신기하죠?
맛도 더 다르고 뜨거운 오뎅보다 메리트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뎅 중에 차갑게 먹는 오뎅 있어요. 요건데
드디어 찾았다. 오늘의 겨울철 이색별미 냉어묵.
추운 날에 이거 먹으면 안 추워요?
근데 우리는 뜨거운 국물을 먹을 거고 따뜻한 오뎅도 먹을 거지만 이게 별미인 거죠.
따뜻한 것보다 더 쫄깃쫄깃하고.
냉오뎅을 왜 하신 거예요?
냉오뎅 같은 경우에는 일반 오뎅엔 전분이 들어가는데 냉오뎅은 이제 생선 살로만 만든 제품이어서 일본에서도 이제 많이 먹고 생선살을 압축해 놓은 느낌이어서 아주 쫄깃쫄깃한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묵맛 살려주는 뜨끈한 국물에 각양각색 다양한 모습 뽐내는 어묵을 준비해 주시고 손님들이 먹기 좋게 하나하나 꼬챙이에 꽂아 손질하고 나면 화룡점정 냉어묵 등장이요.
냉어묵이에요. 근데 맛이 저희가 이제 네 가지를 하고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 좀 빨간 게 문어 맛, 그다음에 이게 새우 맛, 네, 가리비, 그리고 양파 맛이에요.
요 냉어묵은 생선살로만 만들어 일반 어묵보다 더 쫄깃하고 탱탱한 식감을 자랑한다고.
또 오뎅하면 일본을 또 빠질 수 없잖아요. 일본이랑 우리나라 오뎅 차이가 뭐 좀 있어요?
저희 나라 같은 경우는 흔히 먹, 이제 먹는 오뎅 어묵 같은 경우를 저희는 다 오뎅이라고 하는데 일본은 그냥 그 오뎅 국물에 들어가는 걸 뭐 다 오뎅이라고 해요. 뭐 곤약도 오뎅이고 계란도 오뎅이고 그 안에 들어가는 무도 오뎅이라고 하고. 많이 놀랐죠. 이렇게 우리나라랑 바로 옆 나라인데 많이 다르구나. 이거를 우리나라에 좀 가져와서 좀 알리면은.
시원한 얼음찜질을 해야만 비로소 냉어묵의 참맛을 느낄 수 있다고. 흔하게 맛볼 수 없는 냉어묵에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먹기 바쁜 사람들.
육즙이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추운 날 차가운 걸 먹으면 아, 이 시려 이런 거 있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너무 맛있어요.
되게 창문에 서리 끼고 네, 그러다 보니까 술 한잔하기 좋아가지고.
저 길거리 음식이잖아요. 길거리 음식에서 그냥 추울 때 역 앞에서 잠깐 먹을 수 있는 건데 거기에는 같이 먹을 수 있는 이 따뜻한 정종 한 잔이 없어요. 그것 때문에 오는 거죠.
추운 겨울에도 인기 만점, 사람들의 발길 잡는 이색 음식 냉어묵. 겨울철 별난 음식으로 인정합니다. 시선을 사로잡는 겨울철 별난 음식을 여러분도 함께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